프로축구 광주에프씨가 개막 이후 쾌조의 이 연승을 거두었습니다. 프로야구 시범경기 일정에 들어간 기아 타이거즈도 주전 경쟁에 가속도를 붙이면서 우승 담금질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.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영 대 일로 뒤진 후반전 삼 분 엄지성이 내준 공을 착실히 마무리하며 동점골을 만들고 이 대 이로 맞선 상황에선 또 결정적인 헤더로 결승골을 뽑아내고 올 시즌 새롭게 가세한 브라질 출신 용병 가브리엘은 멀티골로 만점 활약을 펼치면서 두 게임 만에 세 골로 리그 득점 선두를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. 광주에프씨는 후반에만 네 골을 쏟아부으면서 강원에프씨를 사 대 이로 꺾고 개막전 에프씨서울에 승리한 데 이어서 쾌조의 이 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또 승점 육 점으로 지난 시즌 리그 우승을 차지한 울산을 다득점에서 밀어내고 선두 자리를 지켰습니다. 지난 시즌 승격팀 최초로 삼 위까지 뛰어오른 광주에프씨는 올 시즌에 더욱 탄탄해진 조직력과 득점력으로 리그 첫 우승을 향해 거침없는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. 지난 주말부터 시범 경기에 들어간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는 화끈한 홈런포로 올 시즌 공격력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. 최형우와 이우성, 소크라테스, 그리고 올 시즌 새롭게 합류한 서건창까지 줄줄이 담장을 넘기는 호쾌한 타격으로 전지훈련 기간 쏟은 굵은 땀방울의 결실을 보여줬습니다.
맞았을 때 분명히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
특히 일선발로 꼽히는 윌 크로우가 한화와의 시범 경기에서 사 이닝 퍼펙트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가운데 일루수 주전 경쟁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. 올 시즌부터 일루수로 전업한 이우성이 한 발 앞서가는 모양새지만 지난 시즌 부진했던 황대인이 시범 경기 둘째 날 시원한 홈런포로 부활을 알리면서 이범호 감독에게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켰습니다.
들었습니다. 경기를 하는 그라운드에서 출전시켰을 때 얼마만큼의 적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마지막에 가서 일루수 부분은 판단할 생각이고.
광주에프씨와 기아 타이거즈, 지역을 연고로 한 두 구단이 올 시즌 쾌조의 스타트를 보이면서 동반 우승을 향한 힘찬 날개짓으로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한신구입니다.